그래서 근데 누가 터뜨렸어요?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요.
누구겠냐고.
진짜 몰라서 그래요.
진짜 누구겠냐. 시청자분들은 아실 거예요. 여러분, 누가 터뜨렸어요?
아니 왜?
나다 이거 죽었다 나는. 나 그냥 주술사 원투 갈랍니다. 사기캐 해야지 뭐 딴 걸 뭐 하냐.
그래요. 이미 그러시고 계시잖아요. <laughs>
전혀요. 피망 맛없어. 어느 정도 맞지. 하지만 난 파프리카가 더 맛없더라.
파프리카가 더 맛있지 이 사람아. 쌈장 찍어 먹으면 개꿀맛인데?
아, 예. 색이 약간 그 식욕 저하색 같은 느낌 아닙니까?
아니요, 파란색만 아니면 뭐. 파프리카도 돌핑구 실함.
아,
자, 억지도 저런 억지가 없다.
그렇겠지.
아휴. 그래서 근데 누가 터뜨렸어요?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요. 진짜 몰라서 그래요.
누구겠냐고. 아, 진짜 누구겠냐고. 시청자분들은 아실 거예요. 나다 이거 죽었다 나. 나 아니에요? 개꿀? 짝집으로 간 것 같은데? 갱구요 갱구. 그러니까 이제 약간 저런 분들이 좀 이제
찾았다 범인. 빠밤빰빰 빠라바람 빠람빰빰 빠라바람
그 선동을 좀 잘하는 뭐 그런 부류지 않나.
빰 삐비비.
주술사 스킨 뽑으셨네? 아, 샀습니다. 예, 돈 주고 팔던데요 이거. 저 그래도 쟁여놓은 보석은 많아가지고 진짜 이거 게임 돈 이거 현실 돈으로 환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.
이야, 그러면은 다 하지 이거. 예.
그래서 요즘에 NFT 게임 나온다고 하잖아요.
그게 뭔데?
게임하면서 돈 버는. 우리도 그런 거 할까?
싫은데요?
예. 그 상사분들은 뭐 주식 같은 거 안 합니까? 그 휴대폰 회사 다니면서?
주식이요? 저 그런 얘기 안 하는데요?
그래요?
저한테 말 안 겁니다.
<laughs> 아, 미생 찍고 계셨구나 혼자. 저런.
야, 샤머님 잘 버티네. 됐다 됐다.
왔다완 나와서 물결표 물결표 핑구는 그래 안녕.
아, 듀딘이 왔는가?
잠깐. 아니 왜 침묵하세요 두 분?
더두딘 왔다. 아,
아니, 저 멘트 저거 뭐지?
잘 모르겠습니다. 왜 친한 척하는지 모르겠는데 뭐 돈 주니까 뭐 받아줘야죠.
왜 저한테는 왜 본인
뭐 이게 세상의 법칙입니다. 거의 고용주라고 볼 수 있어요.
저 뭐 했나요 여러분들?
아무것도 안 했기 때문 아닐까요? 돌핑구님 구출 가실래요?
그럴까요? 싫어요.
심리학자님이 가주시네요. 그래, 바상 맞고도 어? 두 다리 쭉 뻗고 살아있는 심리학자님이 가주시면 우리야 thank you지.
금고 삐지지 마.
아, 우리 앵댕도 왔어?
시끄러워, 조용히 해.
<laughs> 아이, 반가워. 예.
뭐야, 기분 나쁘시겠다. 이거 봐봐, 이래도 살잖아.
그래서 공의를 맞는다면?
뭐 그런 저주를 막.
그럴 리 없죠.
아, 더러워, 왜 저래, 뭐 등등의 반응이 나오네요. 뭐 혹시 뭐 죄졌나요, 돌핑구님?
모르겠습니다.
앵두분들께?
게임을 못한 게 죄라면 죄 지은 건 맞습니다.
달게 받아라 이 녀석.
<laughs>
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.
어디 계세요?
터뜨릴게요. 따라따따 따라따따따따
바상 돈이 혹시?
응? 응?
역시 백수단 선배님.
터뜨릴게요.
터트리세요.
아, 맞아 이게? 터뜨린 거 맞아?
터트리지 않아?
근데 그럼 바로 죽을 것 같아가지고.
아니 왜?
여기서 꽤 역겨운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?
아니 진짜 뭐 하세요 아까부터?
엥 엥
아니 진짜 아니 왜 이렇게 게임을 재밌게 만드세요?
엥 엥. 살짝 터치하고 뺄라 했는데 <laughs> 아, 유튜버의 본능이 참을 수가 없네요.
아니 진짜 어금니가.
아, 미안합니다.
아니 이거 샤먼 먹고 텔 타기만 해?
아, 그럴 시간은 안 돼. 달려와 달려와.
아 이미 난 옆에 있어요. 야 그래도 샤머님 의자에서 멀리 떨어져 죽었나 보다 최대한.
가자 가자.
아니 이걸 세상에서 제일 어렵게 만드네.
<laughs> 그래도 이걸 또 사셨네요. 축하드립니다. 성공하셨습니다. 예.
아니 뭐 시련의 탑이야 뭐야?
<laughs>
진짜 힘드네.
아니 왜 결과가 좋았잖아요. 그럼 된 거지.
닥쳐요.
<laughs>